어, 네, 이번에 앞에서 되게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어, 지금부터 제가 할 거는 조금 이제 재미없을 수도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어, 저는 이번에 일단 이더리움과 튜링 완전의 이제 관계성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준비를 해왔고요. 어, 이 주 전에 이제 태용님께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어, 그거를 이제 잘 관련돼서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단 튜링 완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혹시 앨런 튜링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네, 앨런 튜링은 이제 천구백십이 년에 태어나가지고 영국의 수학자이자 컴퓨터 과학자였고요. 세계 이 차 대전 당시에 이제 독일군 에니그마라는 암호 체계가 있었어요. 그 암호 해독을 성공을 하면서 그 연합군의 승리에 이제 기- 크게 기여를 한 인물 중 하나고요. 이제 세계 최초의 컴퓨터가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네, 어, 관점에 따라서 뭐 다양한 뭐 에이비씨 컴퓨터도 있을 수 있고 더 후기에 등장한 에니악이라는 컴퓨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세계 최초의 컴퓨터인 콜로서스를 이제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튜링 머신을 고안했고 막 튜링 테스트를 고안했는데 이건 이제 후대 이제 인공지능학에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도 나왔어요. 그 이미테이션 게임인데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되게 명연을 어, 펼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튜링 완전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먼저 해보자면은 튜링 완전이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나 추상 기계가 튜링 머신과 동일한 계산 능력을 지닐 때 이를 튜링 완전하다고 한다고 하는데 일단 문장 자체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먼저 튜링 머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튜링 머신이 이렇게 있는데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 복잡한 건 설명은 다 제끼고 어, 이걸 그냥 메모리, 그 다음에 뭐 램 읽기 장치 또는 이제 캐시 메모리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어, 씨피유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튜링 머신도 뭐 계산하는 기계라고 이제 번역은 돼 있는데 이거 자체가 그냥 컴퓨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되게 그냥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튜링 머신이 튜링 완전이라고 하는 거는 예, 앞에서 봤던 이제 튜링이 이제 고안한 저 기계와 계산 능력이 동일하다면 그것을 정확히 말하면 튜링 머신과 동치라면은 이제 튜링 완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튜링 동치가 뭐냐면은 이제 튜링 머신이 이제 튜링이 고안한 튜링 머신이 일반적인 가산 집합 문제에 대해서 그것을 이제 다 풀 수 있음을 이제 증명을 해 보인 것인데 그것과 계산 능력이 완전 동치이면은 튜링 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보편 튜링 머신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튜링 머신과 동치고요. 뭐 이제 다중 테이프 튜링 머신이라고 어, 앞에서 이제 보였던 이제 테이프와 이제 그 읽기 장치 그거를 이제 열 개 이상 배치를 하면은 어, 뭔가 이제 좀 더 이제 혁명적인 성능이나 또 다른 이제 계산 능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라고 어, 생각을 했는데 이게 뭐 수학적으로는 완벽하게 그냥 튜링 machine과 똑같다, 일반적인 성능이다 라고 이제 증명이 되었고요. 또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폰 노이만 컴퓨터, 얘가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인데 이것도 당연히 이제 튜링 동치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튜링 machine과 막 그 메모리의 이제 순차적 읽기, 이제 폰 노이만 같은 거는 이제 여러 군데 다 어, 순차적으로가 아니더라도 쓸 수 있고 막 이런 차이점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메모리에 막 유한 공간인지 무한 공간인지에 대해서도 뭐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이것도 그냥 기본적으로 다 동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것도 튜링 완전이에요. 뭐 유튜브 같은 데서 되게 뭔가 쓸데없이 뭐 게임 같은 걸로 이제 컴퓨터를 만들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다른 게 아니고 그 컴퓨 그 게임 안에 있는 인게임 요소들 있잖아요. 인게임 요소들로 그 튜링 machine을 그, 그 튜링 machine을 간단하게나마 고안을 한 거예요. 또는 이제 튜링과 동치인 그 작동 기계들을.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만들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튜링 완전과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는 그 프로그래밍 언어가 튜링 완전하다고 할 때 이것의 정의는 뭐냐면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가 그, 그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들 수 있는 튜링, 그 가- 추상 기계가 튜링 동치이면은 그것을 이제 튜링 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절차적 프로그래밍 언어 있죠? 이런 것들이요. C나 뭐 씨 플러스 플러스나 파이썬이나 그리고 Rust도 있고요. 뭐 이제 앞에 후에 소개드릴 Solidity라는 언어도 있는데 뭐 자바도 있고 그냥 다양한 언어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절차적 프- 어, 이런 것들이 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속해 있는데 어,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건 분기문이 있고요. if문이나 뭐 while문이나 이런 while문이나 이런 것도 이제 조건문이 들어가고 또 이제 임의 위치의 메모리 값을 이제 변경할 수 있는 언어를 전부 다 어, 튜링 완전한 언어라고 합니다. 이때 이제 임의 위치의 메모리 값에 접근할 수 있다는 건 뭐 포인터뿐만이 아니고 그냥 뭐 그냥 말 그대로 프로그래밍 언어 자체의 이제 기능을 말하는 건데 모든 언어가 다 절차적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람다 대수도 역시 마찬가지 튜링 동치임이 밝혀졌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는 프로그래밍 언어냐? 답은 뭘 것 같습니까? 아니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왜냐면 이제 에이치티엠엘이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니다라는 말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 에이치티엠엘이 어 이미 메모리 위치에 읽고 쓰고 이런 게 불가능하고 또한 조건 분기문이 없어가지고 에이치티엠엘은 튜링 동치가, 그러니까 튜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한 건데, 그래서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씨에스에스쓰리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닐까요? 맞을까요? 네, 각자 생각한 답은 있겠지만 아니라고 생각한 분이 많을 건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답이 맞아요. 이게 의문점을 물음표를 띄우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이게 어떻게 프로그래밍 언어냐? 이게 저도 처음 알았거든요.
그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쓰리의 조합으로 그 백이십 그 어, cellular automata라는 거를 만들 수가 있대요. 세포 자동자. 근데 그 백이십 세포 자동자가 튜링 완전하대요. 튜링 동시여가지고. 그래서 이 세포 자동자를 만들 수 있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씨에스에스의 조합은 튜링 완전하대요. 튜링 완전하니까 뭐 프로그래밍 언어래요. 그래서 저도 이걸 알면서 어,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튼 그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꺼낼 텐데 이더리움과 튜링 완전인데 어, 이더리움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까요? 네, 그 이더리움은 이제 어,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사람이 만든 그 이제 블록체인 네트워크 생태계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어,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과 많이 비교되기도 합니다. 비트코인 역시 네트워크, 블록체인 네트워크 생태계죠. 어, 가장 큰 차이점은 Solidity라는 언어로 smart contract를 구현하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smart contract가 뭐냐? 이것은 아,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제삼자의 기관, 제삼자의 신용기관이나 외부의 도움 없이 어떠한 특정한 컨-, 그 transaction, 거래를 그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수행을 시킬 수 있는 어떠한 시스템을 smart contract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 A가 smart contract에게 어, 일정한 양의 이더리움, 아니, 이더 또는 암호화폐를 지급하고서 특정한 조건의 요구를 사항을 이제 전달했을 때 smart contract가 알아서 그거를 잘 조건문에 따라서 잘 이제 계산을 하고요. 다시 이제 특정한 작업을 수행하는 그러한 구조를 smart contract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smart contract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smart contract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예요. 프로그래밍 언어 갖고서 Solidity, 아이고 죄송합니다. 솔, <clears throat> Solidity라는 언어로 이제 프로그래밍 하고요. Solidity는 이제 어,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작성을 위한 객체 지향형 어, 되게 고수준의 언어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Solidity의 언어로 이제 Hello World를 출, 정확히는 이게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출력하는 기능은 없거든요. 프린트문은. 그래서 이제 블록에다가 Hello World라는 그런 이제 문장을 블록에다가 이제 출력, 그 블록에다가 기록을 하는 그러한 간단한 이제 프로그래밍 예제가 들어 있고요. 그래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되게 많이 비교가 돼요. 왜냐하면은 이타, 비탈릭 부테린이 비트코인의 단점을 상쇄하고자 이더리움을 만들었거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어, 비트코인은 튜링 불완전하고 이더리움은 튜링 완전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초에 while문이나 for문 같은 루프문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제한적인 조건 안에서만 프로그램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튜링 불완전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능 역시 제한적이고요. 그런데 반해서 이더리움은 완전 거의 튜링 완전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튜링 완전하게 어, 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mart contract와 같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외에도 비트코인은 막 발행 수량이 이만 천 개 정도로 알고 있는데 자, 제한되어 있는데 반해서 어, 이더리움은 이제 장기 공급 성장률이라는 수학 공, 어, 계산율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이더리움이 추가적으로 발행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채굴 방식도 살짝은 달라요. 비트코인은 막 전체 채굴 풀에 대해서 이제 채굴을 계산을 하는 방법이 반면에 이더리움은 좀 더 개선된 이제 채굴 방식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더리움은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피오에스만 지원하는, 어, 어, 어쨌든 그 채굴 방식이 살짝 다른 것으로 있고, 또 이제 그냥 여러 가지 이제 측면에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어, 많이 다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한계는 있어요. 이렇게 뭐가 문제냐면은 튜링 완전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한계인데, 뭐 정지 문제라는 이제 튜, 그러니까 튜링 기계가 풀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도 당연히 풀지 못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해킹 공격의 가능성인데, 이게 뭐냐면은 그 for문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적대적으로 이제 그냥 무, 쉽게 말하면은 무한 루프를 형성을 하는 거예요. 무한 루프를 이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형성을 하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마비되잖아요. 이거를 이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는 모든 거래를 발생시킬 때마다 일정한 양의 수수료를 부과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계산을 수행시키는데 이, 정, 이 정도의 이제 한계, 한도 가스비가 들겠다. 또는 이제 이 정도의 한도 가스비를 계산하는데 넘겨버리면은 이 거래 자체를 완전 무효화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코스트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다양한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smart contract로. 어, 부동산 시스템도 이제 smart contract 이제 만들 수 있고요. 다양한 뭐 엔에프티 마켓도 만들 수 있고, 웹쓰리, 웹쓰리도 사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구현이 가능하고요. 굉장히 다양한 뭐 화면에 나와 있는 다양한 예시들은 그 비탈릭 비-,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창시자인 비탈릭 뷰테린이 직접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서 제시를 한 사례들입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짱짱맨 뭐 이런 것, <laughs> 이 정도로 되겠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